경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신년 첫 소식으로 올해부터 달라지는 IT 관련 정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올해에는 미디어와 모바일 분야의 제도 변화가 눈에 띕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지난해 말 2010년 업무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작년 한 해 논란이 뜨거웠던 여러 제도들의 수정, 개선 작업을 마무리하고 방송통신과 미디어 산업의 본격적인 육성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개정된 언론관계법을 기초로 종합편성 채널을 선정하고 방송통신 서비스의 경쟁 유도와 시장 확대에 치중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규제돼온 새벽 1시부터 6시 사이에 지상파 방송 허가제가 폐지됩니다. 자세한 규제 완화 방식은 차차 검토할 것이라고 방통위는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해 이동통신 시장을 달궜던 초당 과금 문제가 일단락돼 기존 10초당 과금제를 뒤로하고 오는 3월부터는 1초 단위로 요금을 과금하게 됩니다. 빠르면 올해 말 MVNO가 등장하며 기존 이통 3사를 잇는 제4의 이동통신사가 나오게 될 전망입니다. MVNO, 즉 가상이동통신망 사업자란 다른 이동통신망 사업자의 망을 빌려 음성과 데이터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자를 뜻합니다. 지난해 큰 파장을 몰고 왔던 77 대란이 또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사이버 대피소가 구축됩니다. 인터넷 침해센터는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을 막을 자본력이 없는 영세한 중소기업이 디도스 공격을 받을 것에 대비해 디도스 대응 장비와 인력을 갖춘 사이버 긴급 대피소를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순서는 2009년과 2010년을 한 번에 살펴보는 이슈와 전망 세 번째 시간입니다. 게임 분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박철현 기자입니다.
2009년 게임 시장은 블록버스터급 대작들의 공개로 더욱 뜨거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애니소프트 아이온의 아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다양한 게임들이 선보였는데요. 마비노기 영웅전을 비롯해 C9, 테라, 에이지 오브 코난 등 국내의 게임 개발사가 만든 걸작들이 비공개 테스트를 진행해 유저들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2010년에는 이들 게임과 신작 게임들이 공개되어 더욱 불꽃 튀는 경쟁이 예고됩니다. 수도권을 벗어나 부산에서 첫 개막한 지스타 2009도 이슈로 뽑힙니다. 우려했던 것과 달리 24만 명이라는 관람객을 유치하며 큰 성공을 거둔 만큼 2010년에는 어떤 성과를 거둘지 기대됩니다. 스타크래프트2 출시일도 큰 이슈입니다.
As the upper left part of the map.
계속되는 출시 연기로 게이머들의 질타를 받고 있지만 유저들의 높은 관심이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Across the map, we'll see both of these players are actually very close to each other, right across this narrow gap of space. And here we
현재 2010년 3월 출시설이 유력한 가운데 신학기 시즌과 맞물려 PC 업그레이드 붐이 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디어잇 박철현입니다.
네, 게임 분야에선 G스타와 스타크래프트2 등 굵직한 이슈들이 있었네요. 이어서 TV 부문의 지난해 이슈와 올해 전망을 이상훈 기자가 전합니다.
90년대 중반 평판형 TV가 보급되면서 90년대 후반 TV 시장은 대형화를 이루기 시작했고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는 화질이 급격히 향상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LED TV를 통해 두께와 디자인을 신경 쓰기에 이르렀습니다. LED TV는 기존 LCD TV의 백라이트 유닛만 바뀐 것뿐이지만 그 덕택에 엄청 얇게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OLED TV 쪽도 상품화가 진척되고 있지만 가격 경쟁력이나 얇기 등 두루 고려한다면 당분간은 확실히 LED TV가 대세가 될 듯합니다. 그렇다면 2010년은 어떨까요? 물론 LED TV의 지속적인 인기와 함께 보급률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최근 영화 아바타로 인해 관심이 모이게 된 분야는 바로 3D 입체 영상입니다. 3D 입체 영상이 개발된 지는 꽤 오래됐지만 상용화 단계에 이른 것은 극히 최근부터입니다. 스카이라이프는 1월 중으로 3D 영상을 송출할 예정입니다. 아직 3D 영상으로 감상할 수 있는 콘텐츠의 수가 많지 않지만 머저나 공중파 3사를 통해서도 3D 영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미디어잇 이상훈입니다.
역시 지난해 상용화되기 시작한 3D TV가 올해 기대주로 손꼽히고 있네요. 벌써부터 다양한 3D 영화 출시가 기대됩니다. 다음은 이슈와 전망 마지막 순서 가전 분야입니다. 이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동영상을 재생할 수 있는 MP3 플레이어가 PMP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초기 동영상 기능을 갖춘 제품들은 일부 코덱만을 지원했으나 최근에는 코덱의 종류가 크게 확대되었고 액정 크기도 갈수록 대형화되고 있습니다. 아이폰이라는 복병을 만나 2010년 실제 시장 규모가 축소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지만 MP3 플레이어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멀티미디어 기능이 강점임을 감안하면 쉽게 그 인기가 사그라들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2009년 전자사전 시장에서 각광받은 분야는 단연 콘텐츠의 확대입니다. 과거 전자사전은 수십 가지 사전 콘텐츠를 기본 내장하고 있었는데요. 올해는 인터넷 강의 콘텐츠를 다운로드 받아 학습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춘 제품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특히 단말기에 탑재된 콘텐츠 수가 제품을 평가하는 또 다른 기준이 되고 있으며 최근 출시된 A3 UD200EDU는 244종에 달하는 방대한 콘텐츠를 탑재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콘텐츠 경쟁은 2010년에 출시될 전자사전에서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모바일 기기는 이동 중 인터넷 사용이 필수인 만큼 전자사전에도 와이파이를 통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 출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디어잇 이진입니다.
네, 지금까지 총 3회에 걸쳐 2009년 IT 이슈와 올해 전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새해를 맞이해 각 IT 업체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업체 관계자들을 만나 들어보겠습니다.
올 2010년 PC의 성능이 확 달라집니다. 인텔은 과거 고급 사용자들만 사용하던 overclocking 기능을 이제 자동으로 제공하겠습니다. Turbo Boost 기술이 바로 그것입니다. 2010년 코어 i3, i5, i7을 주목해 주십시오.
한 해 동안 렉스를 사랑해 주신 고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에는 더 좋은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작년과 같이 올해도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며 저희 오리온정보통신 임직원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대기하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2010년 새해에도 보다 참신하고 품질 좋은 제품을 발빠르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다 발전적인 제품, 보다 좋은 서비스로 한국 소비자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올해에는 보다 다양한 제품과 향상된 서비스로 대한민국 최고의 하드웨어 유통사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전 임직원이 매진하겠습니다.
지난 한 해 저희 회사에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리며 더욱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행복한 쇼핑 검색이라는 기치를 드높여 또 다른 10년을 향해 나아가는 다나와가 되겠습니다.
네, 올해는 IT 업계 전체에 좋은 일들만 있으면 좋겠네요. 계속해서 한 주간의 주요 소식입니다. 반도체 업계의 시설 투자비가 새해에는 대폭 증가됩니다. 반도체 시장조사업체 디램익스체인지는 새해 전 세계의 D램 시설 투자비가 지난 2009년보다 약 80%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애플의 태블릿 컴퓨터가 곧 출시된다는 언론 보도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애플사의 주가가 폭등하는 등 업계 전체가 술렁이는 분위기입니다. 애플 태블릿은 새로운 개념의 IT 기기로 관심이 모아지고 있으나 아직 정식 출시일은 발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미니홈피 방문자 수를 늘려주겠다고 네티즌을 속여 허위 프로그램을 유포해 쇼핑몰 검색 횟수를 늘린 혐의로 고모 씨 등 2명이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난해 총 2만 6천여 대의 PC에 설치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77 대란 이후 벌여온 디도스 공격자 집중 단속 결과 중고등학생 20명을 적발해 입건 유예하고 문모 씨를 불구속 기소했다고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 2부는 밝혔습니다. 이들은 넷봇 어태커라는 이름의 디도스 공격용 프로그램을 유포하거나 직접 실행한 것으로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세계적인 가전전시회 CES 2012 오는 7일부터 10일까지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열립니다. 자동차와 IT 융합, 3D와 LED TV 등 차세대 TV 대전을 키워드로 하는 이번 전시회는 삼성과 LG 등 국내 업체들도 대거 참여합니다.
삼성전자가 지난해 미국 디지털 TV 시장에서 수량과 금액 기준으로 가장 높은 점유율을 기록했다고 시장조사기관 NPD가 밝혔습니다. 2위인 소니와의 격차가 금액 면에서만 19% 벌어지며 4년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독일의 컴퓨터공학자 카르스텐 놀이 휴대폰 통화 보안의 핵심인 암호화 코드를 해독했다고 뉴욕타임스가 전했습니다. 해독된 암호화 코드는 유럽식 3세대 통신기술인 GSM으로 세계 35억 명이 이 방식의 휴대폰을 쓰고 있습니다. 앱스토어에서의 저작권 침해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90년대 말 인기 게임 스노크래프트의 표절 게임들이 유료로 판매되고 있으나 애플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다고 업계 관계자들은 지적했습니다. 한편 애플은 올해 아이폰 생산량을 2배로 늘리고 500만 화소 카메라를 채용한 신제품을 출시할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은 지난해 약 2,600만 대의 제품을 판매했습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가 씨넷이 발표한 2009년 미국 휴대전화 랭킹 10위 중 8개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씨넷은 삼성과 LG가 쿼티 자판을 적용한 메시징폰으로 스마트폰 못지않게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스카이는 스포티한 디자인을 살린 스포티브 폰을 LG텔레콤 전용으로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아날로그 라디오 조그 셔틀 형태의 홀드키를 적용했으며 화이트 색상을 기본으로 깨끗함을 강조했습니다. DRM이 해제된 MP3 파일 다운로드 서비스와 위젯 기능, 그리고 구글맵 서비스도 지원합니다. 300만 화소 카메라에 지상파 DMB를 채용했습니다. 로지텍 코리아는 키보드와 마우스 세트로 구성된 2.4GHz 무선 데스크탑 MK320을 선보였습니다. 최대 10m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128비트 AES 암호화 기술을 통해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존은 serial ATA 하드디스크 복사기 세 종류를 발표했습니다. 컴퓨터에 연결하지 않고도 하드디스크를 복사할 수 있으며 각 포트별 독립 컨트롤러를 채택해 분당 최대 6GB의 속도를 제공합니다. 외부로의 데이터 유출을 막기 위해 4단계에 걸쳐 하드디스크 데이터를 완전 삭제합니다. 2010년의 첫 번째 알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뭐든 새로 계획할 수 있는 새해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힘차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